음악도 좋아.
음악 나옵니까 그때?
예.
윤일상 씨가 맡았는데,
예.
윤일상?
네, 윤일상.
윤일상은 내 친구인데?
네네, 그래서 윤일상 이 음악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
음.
뭐냐면 이런 류의 영화들이 음악이 막 과잉되기 쉬운데 굉장히 절제를 잘하면서 적절히 음악을 배치해서.
아,
아.
네네, 윤일상 음악입니다.
윤일상이 했어요? 왜 얘기 없? 지금 전화 들어갈까?
네, 뭐 그래서 음악이
아니,
아, 많은 분들이 그 윤일상 전화 연결 한번 하라고 하는데, 아, 하면 좋아요?
네, 뭐, 아, 뭐.
뭐 할 얘기가 있나?
아 근데 친구라는데 이거 파인 이런 거 한다고 전화 안 해줘요?
아니 뭐 난 근데 쫄자예요, 제 쫄자.
카톡이나? 아.
예, 윤일상 바로 한번 아, 에피소드 있는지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음악 작업 에피소드 같은 거, 뭐 음악 수준이 높아요, 진짜로.
와
네.
전화 바로
진짜 진짜로?
굉장히
하네요.
야.
아, 이거 좋아해?
적절. 네.
나는 이렇게까지 반응 좋은 줄 몰랐지.
음악.
아마 보고 있을 거야 지금. 그냥 일상이 나. 윤일상 씨. <laughs>
여보세요?
이제 예, 방송 중입니다.
아, 네네네.
네, 지금 그 디즈니 플러스 그 파인을 윤일상 씨가 음악 감독을 했어요?
네네, 안녕하세요. 네네, 맞아요.
지금 난리. 아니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?
제가 뭐 얘기할 의무가 있나요?
네. 아, 오늘 좀 세게 허세 부리시네요. 허세. 아, 허세. 아, 허세 부리시네. 아니 이 작품 좋다고 지금 난리인데요. 아, 오늘 아주 너무 좋았습니다, 형님.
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대단히 고맙습니다.
응원합니다.
네. 뭐 방송이잖아.
쫄자한테 계속 존댓말 하네요. 아, 방송이라서.
방송.
근데 형 별로 그렇게 친해 보이진 않네요.
방송이잖아.
<laughs>
방송 04 9분.
그리고 형 대중가요 제조기는 뭐야?
대중가요 제조기.
보통 히트곡 제조기라고 하지 않아?
이 형은 그냥 음악을 찍어냈었어.
뭔 소리야?
대중가요 제조기 찍어냈다고.
근데 왜 히트곡
선배님 보통 히트곡
예.
제조기라고 안 해?
제조기라고 그러는데.
아, 좀 떨려서 그랬어.
제가 예측 하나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끝나고 아 형님 아까 너무 급하게 전화드려서 죄송해요. 아 형님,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
아니 근데 전화 연결이 기가 막히게 됐네.
아 형님. 예 형님. 아.
그게 아니고 나 지금 빨리 전화하고 싶어.
네.